시크릿 끌어당김의 법칙에 관심을 가지면서 당신의 삶은 아마 더 복잡해졌을 겁니다. 분명 행복해지기 위해 시작한 마음 공부지만 알면 알수록 더 어렵고 헷갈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조바심도 생기고 누구는 집착하지 마라. 또 누구는 집착도 인정해줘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방법은 왜 이렇게 많고 또 왜 그렇게 다른지 오히려 이런 걸 모르던 때가 더 편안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왕 시크릿을 알게 됐으니 하려면 제대로 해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무슨 무슨 법칙 이제 이딴 거 그만 집어치우고 우리 좀 쉽게 갑시다. 지난 시간에 말했던 수단에 집착하기 전에 당신이 이걸 먼저 한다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자유롭게 끌어당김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영감수업. 여러분, 우리가 끌어당김을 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정답을 남에게서 구한다는 겁니다. 이건 되게 심각한 문제거든요. 저도 한창 시크릿에 미쳐 있었을 때 관련 도서를 수십 권 넘게, 아니 마음공부, 영성, 철학, 인문학 이런 걸 다 포함시키면 수백 권을 넘게 읽었던 것 같아요. 이뿐 아니라 관련 주제의 유튜브는 뭐 기본적으로 다 섭렵했고 실제로 그분들을 만나서 강의도 듣고 컨설팅도 받아보고 그렇게까지 열심히 했던 이유는 뭔가 정답을 알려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건 사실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그분들이 문제였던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돌봐주고 나라는 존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또 그 꿈을 향해 부단히 걸어가는 과정 자체를 남에게 맡기려고 했다는 게 문제였던 거예요. 이건 시크릿뿐 아니라 모든 분야가 그렇습니다. 제가 영어 강사였을 때 가끔 이런 수강생분들이 계셨어요. 수업만 들으면 영어를 잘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강사가 알아서 다 만들어줄 거라고, 학원만 다니면, 과외만 하면, 피티만 받으면 자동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될 거라 믿는, 그게 가능할까요? 아무리 최고의 코치한테 특급 훈련을 받아도 스스로 복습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영어든 운동이든 일이든 공부든 혼자서 충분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그 어떤 위대한 지식이나 깨달음도 절대 내 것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였던 조지 버나드 쇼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죠. 만일 당신이 어떤 사람에게 무언가를 가르쳐준다면 그 사람은 절대 스스로 배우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은 이걸 이미 다 잘 알고 있어요. 단지 스스로 하고 싶어 하지 않을 뿐이지. 물론 이게 꼭 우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면 세상엔 온통 정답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사세요. 이게 효과적입니다. 어느 정도의 조언과 가이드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당신이 항상 조심해야 될 건 그 사람의 말이 정답이라고 확신하는 일입니다. 당연히 제 영상도 마찬가지고요. 저를 포함해서 시크릿 끌어당김에 대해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말을 심지어 그 어떤 위대한 영적 스승의 언어라 할지라도 절대 단정짓지 마세요. 배우고 참고하고 활용하되 나만의 해석으로, 내 마음의 결에 맞게, 나에게 자연스럽고 편안한 방식으로 그렇게 능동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말은 쉽지만 부단한 연습이 필요한 일이에요. 앞서 말했듯이 세상은 온통 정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투성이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주변의 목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나만의 잣대로 끌어당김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딱 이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질문과 대답. 이걸 좀 풀어서 설명해 볼게요. 우선 질문이 왜 중요한 건지부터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계적인 기업 도요타의 부사장이었던 오노 다이이치가 개발한 파이브 와이 분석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기법은 자동차 공장에서 생산 라인을 개선하기 위해 만들어진 질문법인데요. 이 간단한 질문 하나를 다섯 번 하는 것이 도요타가 세계 최고의 자동차 회사로 발돋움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한 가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미국 워싱턴의 토마스 제퍼슨 기념관. 언젠가부터 이 기념관의 대리석이 심하게 부식되기 시작했고 이 방문객들은 관리가 부실하다며 민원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문제인가 봤더니 대리석을 세제로 자주 닦았기 때문이었어요. 만약 당신이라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아마 대부분은 음 그럼 세제를 좀 덜 쓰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파이브 와이 기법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단어 그대로 다섯 번 질문을 하는 거죠. 어떤 질문일까요? 그냥 why, 즉 왜? 라고 질문을 계속 던져보는 겁니다. 그럼 왜 대리석이 부식될 정도로 세제를 자주 썼을까? 그랬더니 전혀 생각지 못했던 대답이 나왔던 거예요. 근처에 있는 비둘기가 똥을 많이 싸질러서. 아니, 기념관 주변에 비둘기가 왜 그렇게 많은 건데? 그야 비둘기의 먹잇감인 거미가 많으니까. 거미는 왜 또 그렇게 많은 건데? 해가 지기도 전에 전등을 먼저 켜니까 거미의 먹잇감이 나방이 모이잖아 임마. 이 말하고 하진 않았겠지만. 그럼 해가 지기 전에 전등을 안 켜면 되잖아 임마. 나 그때 퇴근하거든. 그래서 내린 결론은 불을 켜는 직원들의 퇴근 시간을 조금 늦춰서 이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만약 파이브 와이가 아니라 원 와이였다면 그냥 세제를 조금 덜 쓰는 것으로 마무리했을 거고 그런 궁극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질문의 힘이에요. 단지 왜 그럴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고민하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생각보다 간단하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엔 어느 정도 훈련이 필요한 일이지만, 자, 또 질문하면 빠져서는 안 될 키워드가 하나 있죠. 하브루타 학습법. 노벨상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교육법입니다. 이걸 쉽게 설명하면 학생들이 두 명씩 짝을 이뤄서 서로 질문을 주고받는 형식이거든요. 교사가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방식이 아니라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고민하고 질문하고 토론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 나가는, 어, 저도 이 교육 스타일에 너무 큰 감명을 받아서 영어 강의를 할 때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었습니다. 제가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또 잘 가르치고 싶어서 많은 학원들을 다녀봤는데 그때 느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강사가 학생보다 말을 많이 한다는 거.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서 다시 한번 말할게요. 강사가 학생보다 말을 많이 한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선생은 가르치는 사람이고 학생은 배우는 입장이잖아. 맞아요. 그리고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위치에서는 당연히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영어를 진짜 잘하고 싶다면 학생이 많이 말해야죠. 운동을 잘하고 싶으면, 운전을 자유자재로 하려면, 저처럼 잘생기고 싶다면 내가 더 많이 해야죠. 노력이든 행동이든 뭐든. 그게 맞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들어왔던 또 해왔던 모든 강의의 시스템과는 정반대로 수업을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저보다 학생들이 많이 말하는 방향으로 처음엔 간단한 가이드와 참고 자료를 주고 또 중요한 개념은 먼저 충분히 강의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학생들끼리 대화를 하게 한 거죠. 물론 그냥 free talking 해! 이런 건 절대 아니었고 제공된 질문지를 토대로 서로 질문하고 답하게 하고 수강생들이 직접 퀴즈를 만들어서 파트너와 바꿔가며 말하고 제가 설명한 개념들을 다시 자기 언어로 짝한테 설명해주고 learning by teaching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아세요? 이전에 일방향적으로 전달했던 강의에 비해 참여율, 만족도, 재수강률, 또 시험 점수와 실력 변화와 같은 실질적인 결과값까지 놀라보게 달라졌어요. 무엇보다 영어가 너무 재밌어졌어요. 이런 후기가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 질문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의 모든 분야가 그렇지만 이번 영상은 끌어당김이 주제니까 잘 끌어당기기 위해 열심히 배우고 익히고 훈련하는 것 다 좋지만 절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것. 요즘 핫한 챗 지피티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질문의 질이 답의 질을 결정하거든요. 훌륭한 질문은 훌륭한 답을 준다. 아니 훌륭하든 그지 같든 어쨌든 일단 질문이라는 걸 해야 답도 구할 수 있는 거겠죠. 아 그렇다고 그럼 선생님한테 혹은 이 영상을 보고 댓글로 마구마구 질문하세요, 이런 말은 아니에요. 이건 자신에게 충분히 사유할 시간은 안 주고 그냥 남에게 모든 답을 맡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혼자 생각하기 귀찮은 거예요. 그냥 좀 더 과장하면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기 싫으니까 남에게 떠맡기고 끌려다니며 살겠다, 이것과 같습니다. 말이 좀 심했나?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질의응답, 상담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답은 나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질문에 대한 중요성은 여러분께 잘 전달됐을 거라 믿고요. 이렇게 의문을 갖고 문제를 고심할 때 필연적으로 같이 따라오는 게 있죠. 바로 정답. 결국 이걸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게 우리의 뇌는 질문이라는 걸 하면 자동적으로 그 답을 찾아 나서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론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하죠. 질문하는 사람은 답을 피할 수 없다. 처음엔 이게 뭔 말인가 싶었는데 다시 곱씹어 보니까 정말 맞는 말이더라고요. 질문을 한 이상 어쨌든 답은 발견될 수밖에 없다는 거. 또 소크라테스의 삼파술이라는 게 있죠. 쉽게 말해 상대와 질문과 대답을 하면서 자신도 의식하지 못했던 진리를 깨닫게 되는 문단법입니다. 자, 여태까지 말했던 질문의 힘에 대해 정리를 좀 해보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왜 라는 형태의 파이브 와이 분석법, 서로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답하는 유대인의 하브루타 교육법, 스스로 충분히 생각하고 답을 찾아 나서게 하는 소크라테스의 삼파술. 이제 이 질문의 힘을 활용해서 우리 한번 끌어당김을 제대로 경험해 봅시다. 저를 포함해 그 누군가가 말하는 대로 곧이곧대로 따라하려고 하지 말고 당신이 직접 생각하고 말하고 느껴보자고요. 앞서 말했듯이 내가 직접 질문지를 만들고 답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익숙하지 않을 땐 먼저 가이드가 필요할 테니까 몇 가지 질문지를 드려볼게요. 충분히 사유하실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릴 건데요. 만약 모자라다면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꼭 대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셔도 좋고요. 어, 참고로 제가 이런 질문 가이드를 드리는 이유는 영상이 갖고 있는 한계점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흔히 지식인들과 교육 전문가들이 영상보다 책을 많이 추천하잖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모든 문제의 해결책인 생각, 이걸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준다는 거. 둘째, 가장 빠르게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상상, 즉 스스로 이미지를 그려낼 수 있는 여지를 주기 때문에. 영상은 당신이 사고하고 상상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마음껏 꿈꾸고 창의성을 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고 그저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들어요. 하지만 지식을 직관적으로 흡수할 수 있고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긴 시간의 고심 끝에 책과 영상의 장점이 골고루 섞인 방법으로 앞서 쭉 말해왔던 질문과 대답의 형식으로 당신이 편하게 그러나 진지하게 본인만의 정답을 찾아낼 수 있는 가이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주변에 사람이 없는 조용한 곳으로 가주시고요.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기 위해 심호흡을 세 번만 해봅시다. 이제 온몸에 힘을 쭉 풀어주세요. 긴장을 없애고 근육을 늘어뜨리면 생각이 좀 더 선명해지거든요. 우선 머리에 집중을 해볼까요? 머리를 짓누르고 있는 모든 스트레스가 희미해지고 가벼워지고 시원해집니다. 그 다음엔 목, 어깨, 양쪽 팔, 손목, 손가락까지, 그리고 가슴, 배, 허리, 허벅지, 종아리, 발목, 발가락까지. 온몸의 근육에 힘이 쭉 빠지고 마치 뜨거운 욕조에 몸을 담근 것처럼 릴렉스 시키세요. 편하게 누워있다고 생각해도 좋고요. 자, 이제 몸이 한결 가벼워지셨죠? 이 상태로 가벼운 마음으로 질문에 답변해 봅시다. 명확한 정답이 있는 시험 문제가 아니니까 편하게 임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부터 한 번에 너무 많은 문제가 주어지면 머리가 아플 수 있으니까 우리 천천히 가자고요. 참고로 나는 원하는 걸 이루는 게 가장 중요한데 대체 왜 안 이루어지면 어떨까? 라는 질문을 해야 되나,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그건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큰 도움이 되었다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후기를 들려주고 계신 이전 시크릿 시리즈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더불어 예전에 제작한 포기와 항복의 힘에 대해서 다룬 영상도 보시면 안 이뤄져도 괜찮다는 걸 받아들였을 때 원하는 것이 훨씬 더 잘 끌어당겨진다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본 영상에 나온 질문들이 당신에게 무조건 딱 맞는 질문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건 그냥 제 기준인 거고 여러분만의 질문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오프라 윈프리도 그랬거든요. 올바른 질문을 던져라. 그럼 정답은 알아서 드러날 것이다. 모두에게 통하는 단 하나의 정답은 없지만 나에게만 통하는 단 하나의 현명한 답은 있으니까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길, 그래서 당신만의 편안한 해답을 발견하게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던 질문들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서로에게 많은 영감이 되고 또 번뜩이는 아이디어도 떠오르게 될 거예요. 그럼 제가 그것들을 쭉 취합을 해서 향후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주셔야겠죠. 우리 모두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인 만큼 좋은 질문들과 좋은 대답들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 간단히 정리해볼까요? 첫째, 끌어당김에 대한 지식이 많아도 내 것이 되지 못하는 이유는 오직 남에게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둘째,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다? 바로 질문과 대답이다. 질문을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나에게 맞는 가장 최적의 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니까. 또 올바른 질문은 결국 훌륭한 해결책을 가져다주는 법이니까. 셋째, 그런 의미에서 당신만의 질문을 만들어보자. 그리고 그 질문들이 내 삶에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널리 알리자. 당신이 고민하고 해결했던 그 문제와 답이 그 사람에겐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굉장히 큰 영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언제든 편하고 자유롭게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현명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